예, 쇼츠로 끝나는 영문법 현재 완료 중 have been to 장소와 have gone to 장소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두 문구를 문법과 뜻의 차이를 갖다가 정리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자, have been to 장소가 나오는 경우는요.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경험을 나타내 주는 것이고 또 어디 어디에 갔다 왔다 라고 하는 완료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Have you ever been to any country in Europe? 당신은 유럽에 있는 어떤 나라라도 ever 뭐뭐 해본 적이 있다. 다녀와 본 적이 있습니까? Yes, 그렇습니다. I have been to France. 네, 나는 프랑스를 다녀왔습니다. 경험을 갖다 나타내 주는 것이죠. 경험을 물어보는 것이고 경험을 대답하는 것입니다. I've just been to the market. 자, 나는 방금 마켓에 다녀왔습니다. 이건 다녀왔다고 하는 완료를 갖다가 나타내 주고 있는 것입니다. She has been to Italy three times. 자, 그 여자는 세 번씩 이태리를 다녀왔습니다. 자, has been to 어디를 다녀왔다. 세 번 다녀왔다는 경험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자, have gone to 장소인 경우에요. 자, 현재 완료는 과거의 그 행위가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요. 과거에 갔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가 있는 상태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여기 없다는 결과를 나타내 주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Where is, where is he? 자, 그는 어디 있습니까? He is not here. 자, 그는 여기 없습니다. He has gone to Seoul. 자, 그는 과거에 서울로 갔는데 지금까지 서울에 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지금 여기 없다는 거예요. 그는 지금 어디 있다는 것입니까? 서울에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완료를 써주면서 그 뜻이 되어진 겁니다. She's gone to New York to find a job. 자, 그 여자는 직업을 찾기 위해서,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뉴욕으로 과거에 갔어요. 그런데 has gone to입니까? 지금까지 가 있는 상태예요. 결과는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 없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she has gone to New York to find a job 하면 그 여자는 직업을 찾기 위해서 뉴욕에 가버렸습니다. 지금 여기 없습니다. They have gone to the beach for the weekend. 자, 그들은 주말을 위해서 바닷가로 갔습니다. 근데 바닷가로 갔는데 지금까지 가 있는 상태입니다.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여기에 없다는 뜻을 갖다 나타내 주는 것이죠. 자, have been to 장소와 have gone to 장소. Have been to는 다녀온 것이고 have gone to는 가서 지금까지 있는, 가 있는 상태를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